그 어느 때보다도 바빴던 오전이었습니다.
네.
이게 워낙 지금 난리가 난 사안이라 오프닝에서 이 이야기부터 하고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사실 이것만 제대로 정리하면 매불쇼가 할 역할 다 했다고 봅니다.
음. 아 그래요?
예, 그만큼 지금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돼버렸는데요.
예. 네.
조희대 사자 회동설 관련한 녹취가 공개가 됐고 매불쇼도 그 녹취를 여러 차례 활용을 했습니다.
음. 네.
그런데 어제 그 녹취를 처음 세상에 공개했던 열린공감TV에서 제보가 있었던 건 사실이다. 제보가 있었으나 확인할 수 없는 사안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네.
그런데 이 발언을 완벽히 지금 왜곡을 해서 가짜뉴스가 도배가 되고 조희대를 편들어주고 프레임을 전환하는 시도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음. 네.
많은 언론과 정치인과 평론가가 AI가 제작한 녹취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음.
이게 만약에 AI가 제작한 녹취면 이거는 상황이 사실 신뢰도가 완전히 바닥으로 떨어지는 심각한 문제가 되고 매불쇼도 사과를 해야 돼요.
그렇죠. 아예 쓸 수 없는 녹취죠. 네.
그래서 부랴부랴 열린공감TV에 연락을 했습니다.
거기서 나온 거니까.
거기서 이제 그 발언으로부터 시작된 AI 설이니까 그래서 당연히 연락해야죠.
그렇죠. 네.
근데 우리 작가분이 전화를 했는데 마침 생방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생방 중에 매불쇼 작가 전화를 받은 거야.
어. 네.
그 받은 그 장면을 저희가 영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빨리 다 이어폰 껴. 지금 워낙 중요한 문제야. 종편 수계들.
시작 <laughs> 시작이 확실하게 지금 하고 하는 거죠.
이게 중요해. 네, 그렇습니다. 그 장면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
김건희 목소리가 나가면서 현재 이 내용은 이런 일이 있습니다 하고 이렇게 경고 문구를 읽어줘요. 그거는 김건희 목소리 AI가 맞아요. 그거는 김건희의 본인 목소리가 아니에요. 그거를 딱 스크린을 따가지고 본편에 나오는 여러 가지의 내용들 중에서 AI 재현도 있고 사람이 대역을 한 것도 있고 실제 제보자의 녹취도 있어요. 그런데 현재 이 조희대 관련된 발언은 실제 제보자의 녹취예요. 그런데 그거를 AI라고 앞에 인트로에 있는 걸 따다가 싹 옮겨놓고 그렇게 짜집기 해갖고 JTBC에서 보도를 한 거예요.
됐죠?
네.
자, 다시 정리하면 AI가 제작한 녹취가 아니다라는 입장이야.
그 녹취는 제보자의 녹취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보자의 음성이 맞다라는 입장이야.
네.
제보가 있었던 것도 맞다는 입장이야. 자, 여기에서 지금 댓글에 정천수 말을 어떻게 믿냐 뭐 이런 거, 그게 본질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정천수 PD가 제보가 있었지만 사실인지는 확인할 수 없다라는 발언으로 그 발언을 따다가 야 이거 봐라, 요거 AI가 제작한 거라고 이야기를 한 거기 때문에 정천수의 말이 거짓이냐 진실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정천수가 지금 어떤 주장을 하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자, 그러나 정천수의 주장은 AI 제작이 아니라는 거야.
그건 제보자의 녹취가 맞다.
그렇습니다. 자, 근데 요거는 이제 요렇게 정리가 되고요.
네.
더 중요한 문제가 남아 있지요. 제보 내용의 사실 여부는 우리가 알 길이 없다고 수없이 얘기했습니다.
그렇죠.
네, 맞죠?
네.
그 녹취는 조희대가 사법 쿠데타를 일으킨 건 팩트죠.
그건 팩트죠.
네, 사법 쿠데타를 왜 일으켰을까라는 그 의도성에 대한 정황을 나타내는 용도로 사용을 했던 거지.
아, 맞습니다.
본질은 사라지지 않는다는 거야.
그렇죠. 사법 쿠데타는 실제로 있었던 일이니까.
그렇죠.
네.
됐죠?
네. 왜 그랬을까에 대한 이제 상황이 있는 거고.
궁금증이 있었던 참에 이 녹취가 나와서 그걸 활용했던 거죠.
네, 네.
이게 진실이든 아니든 녹취가 그거는 모르겠지만 사법 쿠데타가 있었던 건 사실이다.
그렇죠.
우리는 여기에 주목을 해야 된다는 것이고 AI가 제작한 건 아니라는 입장이다.
네.
그런데 정천수가 이거 AI가 제작한 거래 라고 말했다는 거야. 그거는 잘못된 거잖아. 그렇게 말한 적이 없다고.
그렇죠.
정천수 PD가 이 종편 수괴들아.
네.
나쁜 놈들.
오늘도 방송 보는데 정치인들, 논객들 이따가 뭐 자세하게 얘기하겠습니다만 AI가 제작했다고 정천수 PD가 얘기했다라고 단언을 해버리는 거야.
야. 근데 그거는 당사자한테 직접 물어보면 해결이 되는.
한 번만 전화하면 끝날 문제죠.
예.
됐죠?
네.
여기까지 일단 해두고 네.
해두고 자세한 얘기 또 나눌 거니까.
자세한 이야기는 또 잠시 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아, 바빴습니다 오늘.
네, 자 지금도 뭐 댓글에도 분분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의견이 분분합니다. 너는 열린공감 TV를 믿냐 안 믿냐? 그게 아니라니까.
그렇죠. 예.
아, 왜 그래요? 그게 아니잖아요.
예.
정천수 PD가 AI로 제작했다라는 말을 한 적이 없다는 게 핵심입니다.
그렇죠. 예.
근데 그렇게 봐봐라, 정천수도 AI가 제작했다고 말하지 않느냐? 이거는 허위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잘못이잖아.
그렇죠, 그렇죠.
정천수 PD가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다니까요.
예.
말이 좀 길었나요? <laughs> 네.
<laughs> 자, 정천수 PD의 주장이 왜곡됐기 때문에 이 주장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하고 가자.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정천수 PD의 말이 옳다는 게 아니고 정천수 PD가 어떤 주장을 했는지 요게 이제 주요 쟁점이었던 거고, 실제 본질은 또 그거 아니고 조희대가 사법 쿠데타를 일으킨 게 본질이고.
그렇죠. 네. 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최욱 씨.
네. 기회 한번
되돌려 준 거야?
자, 그러면 장례 정리하고요.
예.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참 이게 뭐 개혁을 하고 기득권을 고치고 바꾸는 게 참 쉽지가 않네.
아, 정말 어렵네요.
아, 진짜 어려워.
네.
계속해서 프레임 전환이 들어오네.
네, 이겨내야 돼요, 이거를.
이겨내야 됩니다.
맞습니다.
이겨내야 돼.
본질을 잊지 말고.
본질 잊지 마.
그렇죠.
딱 하나만 기억하면 돼. 조희대가 사법 쿠데타를 일으킨 건 팩트.
팩트.
요게 핵심이야.
그렇죠.
예, 요게 핵심입니다.
예.
자, 그러면 지금 출발합니다. 보도본부 사이다 헤드라인.
최 차장님 어서 오세요.
네, 자 그러면 바로 출발을 하겠습니다. 이분은 안 불러도 또 오늘도 왔지봉. <laughs> 최진봉.
<laughs> 왓지봉.
이것 보세요.
어서 오십시오.
<laughs>
불렀지 뭘 안 불러요. 제가 지금 병상투혼이잖아.
네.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아픈 사람한테.
어디가 아프시죠?
제가 지금 그 오른쪽 왼쪽 오른쪽 눈이죠. 오른쪽 눈에 백내장이 와서 지금 이렇게 오른쪽 눈이 약간 흐릿하게 보입니다.
아,
왼쪽은 잘 보이는데 최혁진 의원은 잘 보이는데 최욱은 잘 흐릿하게 보여요.
네, 네네, 예.
뵈는 게 없으니까 조심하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알았죠?
많은 분들이 또 걱정하실 수가 있는데 10분이면 치료 가능합니다.
네, 네. 15분, 15분, 15분.
아, 15분이요? 아, 15분이면은 치료 가능하니까요.
수술이 15.
아.
여러분 뭐 너무 놀랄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도 다행이네요.
네.
네.
좋은 안과 추천해 주세요.
예. 예, 15분이면 바로 치료가 가능합니다.
네. <laughs> 이 사람 수술만 15분이고요.
네.
진짜 이 사람이.
고맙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자, 그리고요. 종편 소개죠. 강성필 민주당 전 부대변인. 야, 이게 뭐 대변인도 아니고 부대변인.
네.
지금도 아니고 전.
전.
야, 뭐가 이제 덕지덕지 붙어 있어.
<laughs>
이분 소개 한번 하려면은 덕지덕지 붙어 있어.
잘못 읽으면 전부 대변인이에요.
<laughs> 강성필.
<laughs>
지금 아니고 전.
전.
대변인 아니고 부.
부.
강성필 전 부대변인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곧 부대변인 강성필입니다.
오,
확실히 매불쇼가 파워 있습니다.
오,
제가 우리 정청래 대표님 영상 편지 보냈잖아요.
네.
대표실 연락 왔습니다.
오, 진짜로?
야야 알았다 알았다 빨리 당직자 신청서 보내라. 아, 그래서 살짝 보내서 조만간 곧 다시 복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오. 아,
와, 대박이다.
아, 감사합니다. 예. 정청래 화이팅. 예. 근데
박찬대 밀었었죠?
아, 그 얘기 왜 해?
에이, 농담이고 어차피 한 팀이죠.
아,
네.
예.
최근 3년간 가장 당황한 것 같아요. 어쨌든 제가 지난 한 주간 또 우리 민주당으로 해서 종편에서 많이 싸우지 않았겠습니까?
네.
그런데 이 오늘 그 매불쇼 인트로에서 이 그 진실을 우리 민주당 패널들이 빨리 전파할 수 있도록 제가 오늘 제대로 공부해가지고 전파하는데, 근데 국민의힘 패널들이 공부 안 하니까 이럴 땐 좋더라고요.
네. 아.
그러니까 야 너희들 뭐 그거 뭐 AI라며 그러더라고요.
어, 어.
그래서 제가 뭐라 좀 당황하긴 했어. 근데 뭐라고 너 AI가 뭔 줄 알아? 그러니까 어버버. 야 정천수가 뭐 어쩌고저쩌고. 정천수가 누군데? 그 열린공감 그거 하다가 어버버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끔 국민의힘 패널들이 공부를 안 하니까 제대로 공격을 못 하더라. 근데 오늘은 제가 매섭게 가서 공격하고 오겠습니다.
어. 네. <laughs> 알겠습니다. 지금 이것 때문에 보수 패널들이 아주 신났어요. 아니 뭐 AI로 제작한 걸 갖고 막 난리가 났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그게 아니라는 거.
예.
예.
AI 제작을 했다고 정천수 PD가 말하지 않았습니다.
네.
네.
그런데 본질이 그게 아닙니다.
본질이 그게 아니고.
예, 그게 본질이 아니에요.
예.
그렇습니다.
이미 조희대는 범죄를 저질렀어. 예,
네.
그렇죠.
거기에 대한 근거를 우린 찾아 나가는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팔이 하얀데요. 지금 이제 긴 소매를 입고 다녀서 좀 많이 감춰지고 있습니다. 신인규 변호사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팔이 하얀 남자 신인규입니다. 제 하얀 팔을 보고 싶으시잖아요.
네.
내년에 볼 수 있는데 그 전에는 이 지금 사법농단에 대한 모든 진실이 하얗게 다 드러나야 된다.
아, 하얗게 드러나야 돼.
예, 투명하게 다 드러나야 된다. 그러니까 내란 진압을 위해서 저는 잠시 팔을 감추고 <laughs> 열심히 겨울에는 더 옷 껴입고 건강 지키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네.
진실을 밝혀야죠, 끝까지. 그렇죠.
진실 밝히는 게 핵심입니다.
본질로 돌아가자. 네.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요. 오늘 또 바쁜데 나와 주셨습니다. 나경원 잡는 초선이 우리나라에 살고 있었습니다.
네.
와, 진짜 최적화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나경원 잡는 초선 최혁진 의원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마침 오늘 제가 그 국회의원 100일째 되는 날입니다. 딱 100일째.
아,
아, 그래요?
근데 뭐 가는 데마다 이슈가 되는 것 같아요. 그 지금 이 문제가 되고 있는, 화제가 되고 있는 조희대 이 회동, 그 5월 10일 방송에 제가 게스트로 출연한 사람입니다.
네. 아, 네.
게스트로 당시에. 예.
아, 그 유튜브 채널에.
예, 맞습니다. 근데 오늘 또 마침 또 나경원 의원이 기자회견을 하면서 방방 뜨고 있길래 야, 이건 운명이구나.
아. 아, 맞아, 맞아. 아.
피할 수 없는 둘 중에 하나가 사라져야 끝나는. 예.
아, 그래요?
하지만 나씨가 사라질 것이다. 아, 예.
아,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뭐 궁금해하신 것 같아서 왜 조 의원이 나경원 잡는 초선이지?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서 영상 하나 그냥 맛보기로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패륜 곽규택의 만행이 있었던 날 최혁진 의원이 나경원 면전에서 그냥 박살을 내버립니다.
음. 어.
나경원 같은 자가 어떻게 법사위 간사를 하냐고. 그래서 큰 또 소란이 일었었거든요. 그때 그 장면 짧게 보고 갑니다.
나경원 의원 간사 선임건이 안건으로 올라온 것에 대해서 대단한 모욕감과 치욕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시작은
반드시 이 간사 선임안을 철회해 주시고 다시는 이런 인간이, 이런 사람이 국민을 대의한다고 국회의원 배지를 달고 간사까지 나오는 일은 절대로 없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아, 순간.
누가 야예요, 누가? 당신이 이리 오세요. 누구한테 와라 가라 해.
아우, 이런 인간이.
국회의 한두 잔이 목소리가 발성이 너무 좋아요.
누가 야예요? <laughs>
말아가라. 이런 인간이. <laughs>
아, 그리고 이 목소리 톤,
네.
예.
그리고 쓰는 어휘
네.
어.
이런 것들이 아니 그러니까 뭔가 좀 무례해 보이지가
굉장히 고급지지 않습니까? <laughs>
맞아요, 맞아요.
않아요. 그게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제 생긴 것도 단정해 보이지 않습니까?
아, 단정합니다.
<laughs>
<laughs> 근데 이게 또 재미있는 포인트가 있어.
뭐예요?
네.
우리 의원님이 막 저렇게 막 큰 소리로 나경원을 공격하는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네.
근데 바로 옆에 주진우가 앉아 있어.
네.
아, 그래요?
주진우 의원.
어.
주진우 의원은 가만히 경청합니다. <laughs> 그게 재밌더라고요. 저는. 가만히 경청하더라고요, 주진우 의원이.
아니, 근데 주진우 의원한테 살짝 미안한 게 제가 이 목소리가 커지면 이렇게 이제 제가 위원장님을 보고 얘기하잖아요.
네.
그렇죠.
네.
나경원 쪽을.
네.
주진우 의원이 여기 있어요. 바로 옆에.
네.
목소리 커지니까 침이 막 튀잖아요. 제 눈에는 보여요. 침이 막 튀겨지는 게.
아, 그래요?
지금 이제 제 발언이 끝나고 나면 주진우 의원이 살짝 무슨 솜 같은 걸 꺼내서 막 이렇게 닦아요. 네. 미안하더라고요. 아, 다음번에 알코올 솜 좀 많이 사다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개인적인 미안함.
아니 근데 진짜 조용히 경청해요. 그거 이상하더라고.
예.
단 한 번도 제재하는 걸 못 봤는데 실제로는 어떻습니까?
아니 실제로도 이렇게 예전엔 굉장히 깐죽깐죽 많이 깐죽깐죽이라는 표현을 또 동료 의원한테 써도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민주당 의원님들 발언할 때마다 그렇게 깐죽깐죽 됐대요. 근데 제가 앉은 뒤로는 깐죽을 내긴 하는데 아니 무슨 말씀을 저렇게 하시는지 난 도무지 이해가 안 가네.
네.
혼잣말로 중얼중얼해요.
아.
목소리가 요만해졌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듣다가 거슬리면 이렇게 째려봅니다. 그러면 조용히 입을 다물고 가만히 있습니다.
그 이상하게 의원님한테는 그러네.
아, 저 나쁜 사람 아닌데. 굉장히 저를 안 좋게 보는 것 같아요.
아, 이상하게 의원님한테는 아,
말하면 침 튀기니까.
침 튀기니까. 침이 원인.
튀기니까.
예.
아니 근데 주진우 의원이 겁이 많고 우리 최혁진 의원님한테 기에 눌리는 것 같아요.
아.
그 기를 딱 보면 눌리는 것 같아요.
아.
아, 그러면 곽규택 의원이랑 주진우 의원 자리 바꾸면 안 되나?
예.
<laughs> 예.
<laughs> 제가 오라 그랬잖아요.
아.
일로 오라고 자리 바꾸라고.
그러니까 안 가더라고, 곽규택이가.
<laughs> 안 와요.
아, 오라니까 안 가더라고.
예, 예. 밖에서 얘기하자 그랬는데 밖으로 안 나와요.
네.
아,
자, 그러면 말 나온 김에 이 순서를 좀 바꿔서 진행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사법부 이야기부터 잠깐 좀 해요. 왜냐하면 이 문제가 지금
예.
그렇죠.
예.
또 우리 최혁진 의원님이 출연을 한 건이니까 요
예.
네.
건에 대해서 혹시 잠깐 뭐 하실 말씀 좀 있습니까?
아니 저는 이제 어제 갑자기 JTBC가 방송을 하고 YTN이 이걸 받고 그러나더니 국민의힘에서 나경원이 나타나가지고 기자회견을 하면서 막 나팔을 부는데 마치 약속 대련하는 듯이 움직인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저도 이제 열린공감에 전화를 해봤더니 JTBC가 사실관계 확인했냐? 전화도 없었대요. 네? 반론보도 기회도 안 주고 조선일보도 연락을 했대요.
아, 열린공감의 조선일보가
조선일보 연락 와서 이런 제보를 받았는데 뭐냐를 설명을 해주니까 아니, 별거 아니네요 하고 방송을 안 했다는데 왜 JTBC가 그렇게 달렸는지, 그리고 내용도 편집해서 사실도 아닌 내용들이 거기 막 들어가 있어요.
아. 네.
AI 부분도 그렇지만은 사실 제 방송 출연했으니까 정확히 말씀드리면 신뢰할 만한 사람의 제보가 있었다.
그렇습니다.
굉장히 신뢰할 만한 사람이다. 그리고 음성을 듣고 자, 이 상황을 어떻게 볼 건지 우리 이 상황에 대해서 썰 풀어보자 이렇게 한 거예요.
네.
방송이 공짜장 썰전인데 없는 걸 하는 게 아니라 분명한 제보가 있었고 제보가 믿을 만한 사람이냐 아주 신뢰할 만한 사람이다.
네.
알면 깜짝 놀랄 만한 사람이다.
네.
심지어 현재 야권 국민의힘 성향의 고위직 인사를 했던 사람이다. 그럼 이 정도 되면 전원이라고 할지라도 얼마든지 이 가능성에 대해서 의심할 수 있는 거고, 조희대가 대법 부당 개입을 할 때 사전 공모 기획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여러 루트로 의견이 있었잖아요. 이거 말고도 야 이거 심각한 건데 얘기해보자 한 건데 방송에서는 원소스 제보가 있었다는 내용이 싹 빠집니다. 신뢰할 만한 제보자가 있었다는 내용도 다 빠집니다. 썰을 풀었다라는 내용만 가지고 해버리는 거예요. AI 얘기하면서.
네.
어떻게 이런 황당한 일이. 그래서 아침에 제가 뭐 이런저런 기자들이 오기 연락이 많이 왔는데 얘기해 주니까 이상하다. 왜 그렇게 방송하지? 우리도 다 전화 드리잖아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안 쓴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정천수 대표한테 왜 그런 것 같아요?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얼마 전에 자기들이 김충식의 다이어리 속에 홍라이 2천억이라는 내용이 나와서 이거 뭐지 하고 방송을 한 적이 있대요.
네.
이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한다고 주장을 하셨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이제 추론하는 겁니다.
주장을. 예.
네. 자, 지금 댓글에서도 열린 공감 또 쉴드냐? 아, 여러분 그게 아니고. <laughs> 자, 다시 정리할게요. 아, 이게 물론 본질은 아니지만 좀 속 터져하는 것 같은데 확실하게 해야지.
확실하게 하기 위해.
녹취 AI 제작설이 나온 게 정천수 PD가 그렇게 말을 했다라는 거에서 비롯된 거라고. 그런데 사실관계를 바로 잡자는 거야. 정천수 PD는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다고.
없어.
맞아요.
없어.
그 얘기야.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이게 너무 간단한 얘기인데
예.
네.
여기에 쉴드 안 쉴드가 어디가 들어가? 정천수 PD가 위대하다는 얘기가 여기 들어가?
아니요.
정천수 PD는 신뢰할 만하다는 이야기가 들어가?
아니요.
와, 호흡 좋다.
예.
<laughs> 그런 게 아니야.
그렇죠. 예.
정천수 말은 다 믿을 만하다 이런 게 아니라니까.
네, 아니죠.
그러니까,
정천수 PD가 녹취를 AI로 제작했다라는 말을 했다고.
그렇지.
그걸로 프레임 전환을 시도하고 있다고.
그렇지.
예.
근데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다고.
없다고.
그렇죠.
그렇죠.
실제 지금 국민의힘에서는 이걸로 야 꼬투리 잡았다고 하면서 프레임 전환 시도하고 있습니다.
예.
맞아요.
침을 싫어하는 주진우. 이 사람이 뭘 외치면 다 틀리죠 보통.
예.
이걸 또 잡았어.
아, 예. 어.
주진우 의원 영상 보고 옵니다.
서영교, 부승찬, 정청래, 추미애 의원은 AI로 만들어낸 가짜 음성 녹음을 토대로 대법원장 수사와 탄핵을 주장합니다.
줘봐.
청담동 술자리보다 더 센 가짜 뉴스입니다. 명예훼손과 무고죄가 성립합니다.
요게 가짜뉴스예요.
그렇죠.
네.
요게
그렇죠.
네.
가짜뉴스라고.
이게 가짜죠.
딱 걸리는 가짜뉴스입니다.
아, 그리고 방송에서 여러 차례 얘기했어요. 조희대는 특검의 수사를 받아라.
예.
예, 그다음 자신 있으면 고발해라.
네.
예, 다 자료를 특검에 제공하겠다.
네.
그런 내용이 왜 방송에서 쏙 빠지고 국민의힘은 엉뚱한 소리 하고 앉아있고 딱 잡혔죠.
네. 네.
이제 다음 주에 또 법사위 열리거든요.
예. 아, 이건 완전히 딱
아, 예, 아, 좋습니다.
네.
잡힌 겁니다.
또 제가 침을 일부러 물을 많이 먹고 갈 생각입니다.
빼발리지.
그날은. 예. 예. 바바바바바. 예. 물론 물론 알코올 솜을 하나 선물로 딱 갖다 드리고.
홍순하겠네. 홍수라겠어. 예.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집중해야 될 거는 왜 이게 AI냐 아니냐가 중요하냐면 이걸 가지고 국민의힘이 본질을 자꾸 흐리게 만들기 때문에
연휴 딱 걸린 거잖아. 그렇죠.
예.
그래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최욱 씨가 계속 얘기하는 것도 누가 뭐 옳고 지금 틀리고의 문제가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
그게 최혁진 의원도 같이 있었잖아요.
예.
방송할 때.
예, 예.
그때 나왔던 방송의 발언 내용을 그대로 소개하는 거예요. 근데 이걸 언론에서 잘못 편집을 해서
그렇습니다.
예.
사실이 아닌 내용이 사실인 것처럼 보도가 나가니까 국민의힘과 보수정에서 이걸 이용해가지고 조희대를 보호하려고 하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걸 막기 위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를 지지하려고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정확합니다.
그건
예.
맞습니다.
명확히 하셔야 한다고 봐야죠. 네.
정확합니다.
그리고 저도 요 말씀만 드리자면 지금 AI 가짜 음성에 기대서 지금 대법원장 탄핵을 주장한다라고 주진우 의원이 거짓말을 하고 있잖아요.
네. 그것도 사실이 아니야.
AI 가짜 음성에 근거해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니라 우리의 증거는 조희대의 행위 그 자체예요.
그렇지. 그렇지.
예.
그게 조희대의 선거 개입 그리고 정치 개입, 그것도 사법부의 권한을 가지고서 정치 한복판에 스스로 불구덩이에 뛰어든 그 행위를 가지고 하고 있는 것이지 본질을 갖다가 뒤바꿔가지고 누가 지금 가짜 음성을 근거로 조희대 나가라고 합니까?
신인규. 그렇지. 네. 네.
그 행위에 대해서 조희대는 답을 해야 되는 겁니다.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정확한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여기로 하나 말씀드리면 사실 파기환송할 때 원래 이 사건 자체가 대법원 2부에 할당된 거잖아요. 그 대법원 2부의 대법관 4명 중에 오경미 대법관이 있었고 오경미 대법관이 있었다라는 게 불안했겠죠. 그렇게 되면 제대로 사건을 심리하니까. 그러니까 조희대가 얼른 뺏어다가 전원합의체로 바꾼 거잖아요.
네네네. 아, 네네네.
그렇죠.
거기에서부터 손타기 시작한 거고 거기에 대법 부당개입 의혹이 땅 터져 나온 거고 이건 의혹 정도가 아니라 거의 정황이 나온 거죠.
네. 네.
거기에 대해서 사전 공모에 대한 문제제기가 나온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쨌든 조사를 하고 수사를 받으면 될 일이고 지금 자기들끼리 말이 다 꼬이고 있어요.
네.
뭐 안 만났다 모른다 막 이러지만 정상명 나 김충식 전혀 모르는 일면식도 없는 사람인데 내가 왜 밥을 먹냐?
네.
김충식 정상명을 잘 안다. 자주 통화하고 자주 만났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죠?
네.
한덕수에 대해서는 갑자기 만난 적이 없는 것처럼 하다가 뭔가 좀 캥기는 게 있었는지 탄핵이 인용되고 파기환송되는 그 시점에는 만난 적이 없다. 말이 계속 바뀌고 있죠. 그러면 의혹은 일파만파 커질 수밖에 없는 거고 저는 뭐 거듭 말씀드리지만 조사받아라.
맞아요. 그럼요. 그게
네.
조사받아라.
제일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자, 요것도 또 하나 확실하게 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이게 참 복잡하네, 방송하는 게.
네.
JTBC가 열린공감 TV에서 입장을 낸 것을 이제 어제 방송을 한 거예요. 거기서부터 이제 비롯된 건데 JTBC가 명시적으로 정천수는 AI로 녹취를 제작했다라고 말하지는 않았어요.
네.
그런 이제 뉘앙스로 이제 보도가 된 거지 명시적으로 그렇게 이야기는 하지 않았는데.
예.
네.
그래 아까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 대한민국의 정치인들이 AI로 제작했다라고 주장한다.
그렇죠.
요렇게 지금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비롯된 거는 JTBC 보도로 비롯된 건 사실이고.
음.
예.
근데 지금 아까 우리 신인규 변호사가 그 조희대 지난날의 어떤 잘못에 대해서 말해줬잖아요.
아이고 할 게 많네 이거. 이 본질이 아닌데.
그렇기 때문에 조희대 최근에 대해서 최근에 조희대와 한덕수의 당시 특정된 날짜에 차량 일지 GPT 동선을 공개하라, 조사해야 된다라는 주장들이 있잖아요. 여기에 더해서 어떤 우려가 지금 국민들에게 있냐면, 야, 얘들 안 만나고 통화로 했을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통화 내역을 본인이 결백하다면 공개해라. 통화 내역도 반드시 확인해야 될 부분입니다. 조희대와 한덕수.
네. 아이고 지금 오늘 준비한 거를 못했네. 이 얘기하느라고.
하세요, 이제.
아, 그렇죠. 근데 뭐 어쨌든
가셔야 되잖아요.
네.
김충식 말이 또 꼬이잖아요.
네.
누구도 복집에서 만났다라는 얘기를 한 적이 없어요. 누구도 그 네 사람이 만났다더라.
그렇지.
4월 7일이나 10일경인지 정확한 날짜는 모르겠지만 넷이 모여서 얘기를 했다더라 했는데 김충식은 갑자기 자기 비서인 이재성과 긴급 방송을 만들어가지고 또 묻는 질문들하고 답변을 합니다.
예. 장소를 특정하지 않았지.
아, 복집에서 내가 만났다라고 하는데 4월 26일에 나는 복집에 안 가는, 아무도 복집 얘기를 하지 않았어요.
아무도 얘기 안 했는데.
근데 갑자기 자기가 복집 얘기를 해요. 이것도 정말 황당한 거죠.
그 영상이 있어요? 아, 그 영상이 있답니다.
예, 있어요.
수상하네, 수상해.
예, 예.
이거는 김충식이 직접 이야기하는 부분입니다.
예. 네.
예.
우리는 그 녹취 안에 보면은 4인 회동이 어디서 만났는지가 아예 안 나오거든요.
없어요. 없어요. 예.
없는데?
그런데 김충식이 생뚱맞게 장소를 이야기를 하는 게 있나 봐.
아, 그래요?
그 영상 잠깐 좀 보겠습니다.
그럼 전혀 4월 26일 전혀 없습니다. 그것도 나오는데 몇 번 했다고 그렇게 뭐 복집에서 했다고 이렇게 나오더라고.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아, 우리가 그날 뭐 카드 쓰고 있잖아요. 핸드폰 뭐 전화한 것도 있고 다 있잖아요. 저희들 전혀 그런 일이 없습니다.
이건 좀 이상하긴 하네.
이상하네.
예, 그리고 계속 말이 바뀌는 게 저한테 지난번에 310kg 마약건도 내가 쓴 적이 없다. 다른 방송에 가서는 내 글씨가 맞다. 근데 마약이 아니라 금이다. 지금도 비슷한 패턴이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네.
예.
자, 근데 이게 본질은 아니다.
그렇죠.
그렇죠.
조희대의 사법 쿠데타가 본질이다.
네.
예.
네.
이렇게 정리를 하고 의원님과는 오늘 준비한 거 하나도 못 하고 예, 여기서
맞습니다. 아, 예. 아, 저는 관봉권 띠지를 이렇게 준비해 왔는데 다른 얘기만 하다가 야.
아니 제가 관봉 콘테지 관련해서 국정감사하려고 자료 요청했는데 검찰이 제출 거부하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법적 근거도 없어요. 내야 되는데.
예. 예.
그래서 이 얘기를 딱 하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이.
야.
예.
아, 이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근데 마침 또 오늘
그러니까.
예.
검사 출신이 또 나와 계세요.
아, 그렇군요.
아.
예.
아, 예,
예.
우리 검사 출신과 심지어 서울중앙지검장 출신이야.
예, 예.
아, 네.
아, 그래요.
아, 그분과 이야기를 나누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최혁진 의원님과는 여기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의원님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고맙습니다.
네.
자, 뭐 저에 대해서 비난의 여론이 굉장히 뜨거운데, 아, 제가 참 말을 잘 못하는 것 같습니다.
아직도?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아닙니까?
전혀 아니에요.
예.
최욱 씨는 말을 제대로 잘했고요.
네.
그러니까 선입견을 갖고 계신 분들이 그렇게 하시는 것 같은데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어느 선입견을 다 배제하고 이게 정말 AI 음성이냐 아니면 실제 사람의 목소리냐 이것만 판단하면 되는 문제 아니겠어요?
네.
그것만 판단하시면 된다고 봅니다.
최욱 씨가 하고자 하는 말을 제가 이해했다라면은 웬만한 분들은 다
다 이해한 거죠.
너가 이해하면 다 이해하는 거야.
<laughs> 이해하셨다고 보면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네.
주장에 대한 거에 팩트체크를 한 거니까.
그렇습니다.
네.